안녕하십니까. 2021년 8월 11일 현재 시각 오후 4시 20분 57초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옵션 만기 날이 내일이잖아요. 근데 변동성이 거의 역대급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그 정도 생각이 들 만큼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상당히 높아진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긍정적인 모습, 그리고 이제 변화에 대한 모습까지도 생각을 하면서 시장에 대한 재상승 기대를 상당히 보여줬던 그런 테마, 그런 섹터였는데, 오늘 SK하이닉스에 대한 하락 부분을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와, 진짜로 어마무시하게 밀어버리는, 오늘 외국인이 630만 주를 매도를 했거든요. 거의 역대적으로 거의 굉장히 많이 판, 손가락에 꼽을 만한 정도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거의 공포스럽게 반도체 테마에 대한 부분을 매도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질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현물에서 외인이 1조 6천억 정도 규모에 대한 순매도를 한 상황이고요. 개인은 1조 한 8천억 정도 규모로 순매수를 했죠. 기관에서 한 2천억 정도 순매도를 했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아직까지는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강하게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선물 포지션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면 전일보다는 선물 포지션에 대해서 외인의 선물 매도 포지션이 좀 약화가 된 그런 상황이죠. 내일 옵션 만기에 대한 부분을 좀 진행을 하면서 시장에 대한 변동성을 확대를 하는 그 부분임을 좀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오늘 시장에서는 종합 물류에 대한 부분, 그리고 계속해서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치과 치료, dental 시장에 대한 부분이 좀 좋은 모습을 좀 기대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코로나19에 대해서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대 최다 기록을 갱신이라고 <laughs> 표현을 해야 되나요? 아, 진짜 너무 답답하네요. 그 부분이 나타나면서 코로나19에 대한 진단, 뭐 치료제, 백신, 뭐 이쪽에 대한 부분 종목들이 좀 그래도 좀 좋게 나왔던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델타에 대한 부분은 이제 오늘 점심시간 이후에 정부에서 추가적인 그 방역에 대한 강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수도권에서는 할 수 있을 만한 게 별로 없거든요. 뭐 대형사 같은 경우는 지금 30% 이상 거의 뭐 많은 데는 50에서 70% 재택에 대한 부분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중소형사라든지 소형사 같은 경우는 재택에 대한 부분을 권고에 대한 필수가 아닌 권고에 대한 부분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방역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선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지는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1조 달러에 대한 인프라 법안에 대한 부분이 통과를 이제 입법을 하면서 이제 철강 관련된 부분이죠. 현대제철에 대한 부분은 뭐 소폭 상승을 한 그런 상황이고, 포스코 같은 경우도 이제 뭐 2.37%로 좋은, 오늘 시장 대비해서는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던 상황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는 4조 달러 규모에 대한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는 철강, 시멘트에 대한 부분은 뭐 얘기를 반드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부분 조금 봐야 되는 것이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저는 대북 관련된 부분은 조금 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가석방이죠. 그게 가석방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 때문에 조금 시장에서는 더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게 사면이라고 하는 부분과 가석방이라고 하는 부분은 운신의 폭, 이재용 부회장이 운신을 할 수 있는 그 운신의 폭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그 부분을 더욱더 부정적인 영향으로 바라보는 것 같고, SK하이닉스가 오늘 굉장히 크게 밀렸던 그런 상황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대한 하락, 그리고 4분기 디램 가격에 대한 하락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얘기가 나오면서 또 피크아웃에 대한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좀 밀렸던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저의 판단은 단기적으로는 지금 PC용 D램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D램에 대한 부분이 전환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히려 어떻게 봤을 때는 심텍이라고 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그 눌림에 대한 폭이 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ISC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밀리고 뭐 눌림을 상당히 크게 줬는데, 사실 이게 망가졌다라고 할 정도에 대한 그런 부담적인 요인은 아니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죠. 지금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오늘 눌렸는데도 불구하고 외인과 기관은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여주고, 심텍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사요. 그렇기 때문에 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지금 오늘 시장에 대한 이렇게 큰 변동성은 내일 옵션 만기에 대한 부분을 더욱더 그 폭을 크게 먹기 위해서 오늘 시장을 굉장히 쥐고 흔들었다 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덴티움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덴티움에 대한 부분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전일 장 마감 후에 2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를 하면서 그 부분이 좋다. 그리고 뭐 레이, 오늘 레이에 대한 흐름도 상당히 좋았죠. 디오도 좋았죠. 네. 오스템 임플란트 뭐 두말할 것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하는 점은 고무적인 상황인데, 이게 왜 그러느냐를 계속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1년 반인 전이죠. 거의 벌써 한 1년 8개월, 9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터지고 나서 비접촉, 언택트에 대한 부분이 커지다 보니까 치과 진료, 특히 임플란트에 대한 부분은 그래도 그나마 어쩔 수 없이 진행이 됐는데, 뭐 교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은 delay를 시키고 있다가 이제는 참을 수 없는 상황까지 와서 폭발적인 수요를 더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반사 이익에 대한 부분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그런 반사 이익은 아니고 이제 그거 보복 심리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게 좀 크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좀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지속적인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고요. 제가 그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테이팩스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말씀드리고 나서 한 15% 정도 올라갔던 그런 상황이죠. 2분기에 대한 실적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상황인데, 그게 2차 전지 부분도 그렇고 유니랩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전반적인 부분이 다 좋아지고 있다. 그럼 얘랑 누구랑 같이 봐야 된다? 한솔케미칼이랑 같이 봐야 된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오늘 코로나 관련돼서 뭐 2,000명이 넘었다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 셀트리온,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안 좋아하는 종목인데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세 개에 대한 종목은 시가총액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얘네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시장에 대한 수급을 굉장히 많이 빨아들여요. 그래서 다른 테마, 다른 섹터에 대한 흐름이 좋게 나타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적인 요인을 좀 많이 뺏기다 보니까 시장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정적인 요인을 좀 갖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뭐 덩치가 워낙 큰 종목이고 딱 하나에 대한 놈이기 때문에 또한 이제 코스피 종목이잖아요. 코스닥에 대한 수급까지 빨아들이는 그런 요인은 그런 종목, 그런 식의 종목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모더나 관련된 부분까지 감안했을 때는 조금 더 긍정적인 효과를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고, SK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어저께 굉장히 큰 폭에 대한 상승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에 대한 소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울진대게님 감사합니다. 그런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을 소화를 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타이밍이다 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오늘 마이너스 0.5% 밀렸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기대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동차 섹터에서는 한온 시스템에 대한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외형에 대한 부분, 수익성 개선에 대한 부분을 어필을 잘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한온 시스템을 필두로 해서 자동차 부품에 대한 부분이 저점을 지금 지속적으로 확인한 후에 얘부터 머리를 띡 하고 돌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되는 SL이라든지 얘네들에 대한 흐름이 이제 얘네도 머리를 띡 하고 돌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제가 <laughs> 이게 좀 쪽팔린데요. 강조를 했던 종목이요. 11만원 가자 했는데 가지 못했던 종목이죠. 근데 지금 이 종목에 대한 부분도 오늘 시장 이 정도에 대한 눌림이 나타나고 있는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나쁜 모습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수급 자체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 제이시스라는 게 있었죠. 근데 종목 잘못 말씀드렸어요. 잘못이 아니라 그 종목은 오늘은 많이 밀렸고요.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왔고, 비슷한 종목에서는 루트로닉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오늘 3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이 역대 최고 실적, 아니 2분기에 대한 실적이죠. 죄송합니다. 2분기에 대한 실적이 흑자 전환으로 나타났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나타내면서 굉장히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했는데 이제 현재부터는 예년 수준에 대한 매출과 이익을 가지고 가면서 이제는 전판 좀 강력한 흑자에 대한 부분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마지막 종목은 예전에 SK 코오롱 PI라고 불렀던 종목이죠. 지금은 PI 첨단 소재라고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농담 삼아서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첨단 소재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그 단어가 들어간 종목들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한번 쳐볼게요. PI는 지금 차트 보셨으니까 아시고, 솔루스 첨단 소재 어마무시합니다. 첨단 소재, 오성 첨단 소재, 얘는 좀 별로네요. 근데 오성은 제가 매매를 안 해서, 이녹스 첨단 소재 어마무시하죠. 이거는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이고요. 또 마지막으로 효성 첨단 소재, 오늘 효성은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세게 나왔던 그런 상황인데 20선이 깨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눌림을 좀 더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근데 이제 말이 좀 샜는데요. PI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하반기 필름 가격에 대한 인상 여부도 있고, 그거를 통해서 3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까지도 충분히 추가적으로 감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한마디로 타이트한 PI 수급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 대한 부분을 역행하는, 더욱더 아웃퍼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시장이 어려워요. 정말 어렵고 힘들어요. 네, 힘듭니다. 왜냐면은 이때까지 우리가 매매했던 방향과는 좀 굉장히 많이 다른 외인들에 대한 포지션이 굉장히 힘들고 괴롭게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계속해서 기대를 했던 그 코로나 관련된 부분이 해소가 되지 않는, 그게 백신이든 아니면은 이제 그 확진자 증가 수에 대한 약간 둔화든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나야지만 시장이 조금 더 활기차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국내 시장은 그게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하는 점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상황이죠. 근데 이제 현재로서는 백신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력하게 진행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더 큰 자금을 쓰더라도 그 경제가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선 정부에서 어쩔 수 없이 추가적으로 더 들여오고 그런 방법을 더 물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만 더 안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국내 시장은 작년처럼 그리고 추가적인 성장, 상승 동력을 굉장히 빠르게 찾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내일 이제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내일은 이 정도 눌렀으면은 우리나라도 조금 좋은 기대를 할 수 있는, 좋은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인프라 투자에 대한 부분, 반도체에 대한 전환, 뭐 OLED, AI, 메타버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더 감안을 해서 좋은 종목과 좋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는 마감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요. 이거 끝나고 라이브로 쓱이라고 하죠. SSG 상장에 대한 부분을 또 한번 이슈가 좀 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료를 좀 만들었거든요. 그거에 대한 설명 이거 끝나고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 하셨고요. 수고하셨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맛있는 저녁 드시고 좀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조금 이따 찾아뵙고 내일 오전 모닝브리핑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